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오리들도 반기는 좋은 날씨네요. 이번 영상은 여름에 갔다 온 벨기에 여행편입니다.
이제 겨울이야.
자, 그럼 오늘은 여름으로 돌아간 기분으로 나이키와 사카이가 협업한 신발을 신어봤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바람이 잘 통해서 여름에 신기 좋네요. 그럼 버스를 타고 벨기에에 가보겠습니다. 벨기에 브뤼셀까지는 독일 뒤셀도르프에서 버스로 세 시간 정도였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벨기에의 수도 브뤼셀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그럼 바로 근처 역으로 이동해서 지하철을 타고 번화가로 가보겠습니다. 와, 멋진 건물이네요. 저기 있는 사람도 저를 반겨주네요.
응, 사람이 어디 있는데?
저기서 줄다리기 중이네요. 그럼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보려고 하는데요. 오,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 서 있네요.
무슨 가게야?
평점 높은 감자튀김 가게네요. 하지만 감자튀김은 독일에서 많이 먹어서 조금 더 걸어가서 오늘은 여기에서 홍합 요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참고로 구글 평점은 사 점 삼 점으로 높은 편이었고요. 가게 분위기도 좋았습니다.
근데 왜 벨기에에서 홍합 요리야?
저도 여행 오기 전에는 몰랐었는데 벨기에는 홍합과 감자튀김도 유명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주문해 봤습니다.
맛있겠다.
몇 개 먹어봤는데 짭조름하니 맛있네요. 그리고 홍합 양도 진짜 많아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고 감자튀김을 홍합 국물에 찍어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디저트를 먹으러 가보려고 하는데요. 역시 와플이 유명해서 그런지 와플 가게가 많았습니다.
조금 걸어서 유명한 관광지에 와봤는데요. 여기에는 초콜릿 가게들이 많았습니다.
역시 벨기에라고 하면 초콜릿이지.
진짜 다양한 종류의 초콜릿들이 있어서 보기만 해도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와플이 먹고 싶어져서 조금 더 걸어가서 이 가게에서 와플을 먹기로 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건 아몬드 초콜릿 와플이었고요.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바삭바삭한 식감과 초콜릿이 와플의 열기에 녹아서 더욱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제일 가보고 싶었던 관광지에 왔습니다. 참고로 낮에 보면 이런 느낌인데요. 해가 지기 시작하면 이런 느낌으로 변하고요. 좀 더 어두워지면 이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고, 저녁 열한 시쯤에는 이렇게 멋진 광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야? 점심때부터 여기서 계속 기다렸어?
아니요, 사실 그 사이에 여러 군데를 갔다 왔었는데요. 그 영상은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메시입니다.
메시버거라니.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벨기에 여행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가장 가고 싶었던 관광지를 구경한 다음에 또 하나의 유명한 관광지를 보러 왔습니다. 사진에서 봤던 것과는 다르게 옷을 입고 있네요. 찾아보니까 이벤트나 기념일 등이 있을 때마다 옷을 갈아입힌다고 하네요. 참고로 소년 말고 소녀 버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호텔 체크인을 했는데요. 제가 잘 방은 이런 느낌으로 혼자서 자기에는 충분한 크기의 방이네요. 호텔에 짐을 놓고 나서 다음 관광지로 와봤습니다. 와, 정말 예쁜 정원이네요. 그리고 정원 앞쪽은 광장처럼 되어 있고요. 정원 옆쪽에는 독특한 모양을 한 나무들이 있네요. 뭔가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분위기네요.
어떤 드라마일 것 같은데?
음, 사우나 드라마? 와, 이것 좀 보세요. 진짜 멋지네요. 도심 속 오아시스란 표현이 딱이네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이렇게나 밝은데?
사실 그렇게 보여도 저녁 일곱 시이거든요. 근데 이 시계 멋있게 생겼네요.
잘 보면 동상도 열두 개네.
오늘 저녁은 평점도 높은 여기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안내받은 자리는 테라스석이었고요. 먼저 에피타이저는 스프랑 빵을 먹었고요.
이게 무슨 수프야?
빵이 들어간 어니언 스프였습니다. 다음으로 먹은 음식은 멜론과 햄이었고요. 말로만 듣던 조합이었는데 맛있었습니다. 드디어 메인 요리인 랍스터입니다. 테라스석에서 이렇게 화려한 요리를 먹으니 지나가던 사람들이 쳐다봐서 조금 창피했지만 진짜 맛있었습니다. 다음 날은 아침 일찍부터 멋진 벽화를 보고 나서 공원에 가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브뤼셀 왕궁 맞은편에 있는 공원인데요. 뭔가 재미있게 생긴 조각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분수를 보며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요. 보이시나요?
오, 무지개다.
네, 아침 일찍부터 무지개를 봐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참고로 반대편에서는 더 뚜렷한 무지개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른 공원으로 이동했는데요. 바로 이 개선문을 보고 싶어서 와봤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반대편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진짜 멋진 건물이네요. 이제 전철을 타고 미술관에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본 곳은 왕립미술관이었고요. 여러 작품들을 구경하면서 두 시간 정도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무리로는 초콜릿을 먹으러 왔습니다. 역시 벨기에까지 왔으면 초콜릿을 먹어봐야 할 것 같아서 와봤는데요. 이렇게나 다양한 종류의 초콜릿이 있어서 보기만 해도 즐거웠습니다.
뭐야? 그래서 안 먹었어?
아니요, 이렇게 다섯 종류의 초콜릿을 먹었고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럼 안녕.